연립부등식의 활용에 있어서 이번에는 요금, 예금액, 그리고 가격에 대한 유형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유형이에요. 어느 공연의 입장료는요, 일 인당 만 원이래요. 근데 이십 명 이상의 단체에 대해서는 입장료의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준다 라고 합니다. 자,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주는 가격을 먼저 한번 구해보면요. 만 원에서 그리고 만 원에, 만 원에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준다고 했죠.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만 원에서 영 점 삼을 곱하니까 삼천 원을 뺀 거죠. 그쵸? 그러면 칠천 원이 되는 거예요. 자, 이거 미리 한번 구해 놓을게요. 입장료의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주면 이제 한 명당 칠천 원이라는 거예요. 그쵸? 자, 그랬는데 이십 명보다 적으면서 이십 명의 단체보다 더 많은 입장료를 지불해야 되는 경우는 몇 명이 입장할 때부터입니까? 라고 했어요. 자, 우리 X명이 입장을 했다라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X명이 이십 명의 단체가 보다 더 많은 입장료를 지불해야 되는 경우를 구해야 되니까 이십 명이 입장했을 때는 그러면 얼마가 돼야 돼요? 자, 이십 명 단체를 입장하면 할인이 되죠? 그러면 우리 할인되면 일 인당 칠천 원, 그죠? 칠천 원씩 몇 명? 이십 명. 이십 명이 입장하면 우리 얼마를 내야 됩니까? 십사만 원을 내야 되죠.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이십 명보다 적게 다 들어간다고 했어요. 그럼 X명 입장한다고 했는데 X는 이십에 이십보다 적다라는 거죠. 이십 명보다 적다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이십 명보다 적었을 때는 우리 일 인당 얼마입니까? 만 원이죠. 그러면 만 원에서 우리 X를 곱해준 만큼 돈을 내야 돼요. 자, 이렇게 돈을 내면요. 이십 명의 단체보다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해야 된다고 하니까 이십 명 단체로 들어가면 십사만 원인데 이것보다 어떻게? 더 많은 입장료를 지불해야 되는 경우라고 했죠. 그쵸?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식을 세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X는요. 만을 나눠주면은 자, 동그라미 네 개 이렇게 약분이 되죠? 그러면 십사보다 크다라는 경우가 나오네요. 자, 그럼 이게 무슨 말이죠? X는 이십 명보다는 작다 그랬어요. 그쵸? 이십 명보다는 작고 십사보다는 크다. 즉, 몇 명, 몇 명이 입장할 때부터 더 많은 입장료를 지불해야 되느냐? 열다섯 명부터, 부터는 더 많은 입장료를 지불해야 된다라는 것을 여기서 알 수가 있겠죠. 자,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러면요. 열다섯 명 실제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열다섯 명이 입장을 하면은 십오만 원이 돼요. 그러면 이십 명 단체로 단체 금액을 내는 것보다는 어때요? 더 비싸게 내는 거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열다섯 명이 넘어가 버리면 우리는 어떻게 계산하면 된다?
이십 명 단체입니다 라고 하고서 계산하는 게 훨씬 더 싸게 먹힌다라는 거예요. 자, 이해되셨나요? 자, 두 번째 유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개에 오백 원인 스티커와 한 개에 사백 원인 샤프심이 있어요. 이게 합해서 열다섯 개를 산다고 해요. 자, 그러면은 스티커를 우리가 만약에 X개를 산다라고 하면 샤프심은 몇 개 사는 거죠? 합해서 열다섯 개니까 스티커를 뺀 만큼, 전체에서 스티커를 뺀 만큼 우리가 샤프심을 살 수 있겠네요. 그렇죠? 자, 그랬을 때 스티커를 샤프심보다 더 많이 산대요. 자, 스티커는 X개고 샤프심은 십오 마이너스 X개인데 X가 십오 마이너스 X개보다 더 많다라는 거죠. 그쵸? 우리 첫 번째 식 벌써 세웠네요. 그리고 총 금액이요. 두 번째, 총 금액이 칠천 원을 넘지 않게 한다라는 거예요. 자, 넘지 않는다라는 것은 칠천 원이랑 같게 사거나 아니면 칠천 원보다 더 적게 사거나 이거예요. 그러면 자, 가격을 한번 볼게요. 오백 원짜리 스티커 X개니까 오백 엑스 원을 내겠죠? 그리고 더하기, 그리고 사백 원짜리 몇 개 샀어요? 십오 마이너스 X개 샀어요. 이렇게 샀을 때 총 금액이 칠천 원을 넘지 않는다. 그러면 칠천 원어치 딱 맞춰서 살 수도 있고 칠천 원보다 더 적게 살 수도 있고, 그쵸? 작거나 같다라는 이런 범위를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식 두 개 이렇게 연립부등식을 세우게 됐네요. 자, 그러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변으로 넘기면 이엑스는 십오보다 크고요. x는 이분의 십오보다 크다. 그쵸? 대분수로 고쳐주면 칠과 이분의 일보다 크게 되겠네요. 자, 두 번째 식 고쳐줄게요. 오백 엑스 플러스 두 개 이렇게 곱하면 육천이 되고요. 마이너스 사백 엑스, 그쵸? 그러면 칠천보다 작다. 그럼 이렇게 두 개의 동류항 계산해주면 백 엑스는요, 이렇게 넘겨주면 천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x는 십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나와요. 그러면 x는요, 칠과 이분의 일보다는 크고요. 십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이렇게 이제 해를 구하게 되는데요. 그러면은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스티커는 스티커 X개죠. 스티커는 최대 몇 개까지 살 수 있습니까? 라고 해서 최대 몇 개까지? 열 개까지 살 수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겠네요. 그쵸? 그럼 스티커는 최소 우리가 칠과 이분의 일을 우리가 이건 셀 수 없는 거니까 자, 최소는 여덟 개부터 아홉 개를 사거나 여덟 개를 사거나 그 다음 열 개를 사거나 하는데 최대니까 우리는 열 개까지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 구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마지막 유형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원가가 이제 나왔다. 원가. 자, 원가가 에이원인 가방에 이십 퍼센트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정했대요. 자, 그러면요. 정가는 얼마입니까? 원가에서 원가에 이십 퍼센트를 붙였다. 그러면 A에 일 플러스 영 점 이 이렇게 묶어줄 수 있죠. 그러면 일 점 이 에이 원이다 라는 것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여기에서 매번 이제 학생들이 잘 그 몰라, 모른다고 하는데, 자, 보세요. 이거 분배 법칙 풀어주면 A 플러스 영 점 이 에이가 되잖아요. 그쵸? A 플러스 영 점 이 에이 똑같죠? 이렇게 우리 공통 인수를 묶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 점 이 에이 원이 됐다. 그런데 하나도 팔리지 않아서 다시 정가의 십 퍼센트를 할인했다. 그러면 자, 할인 후의 가격은 얼마가 됩니까? 원래 정가가 일 점 이 에이 원이었는데 여기에서 할인됐어. 얼만큼? 이것의 영 점 일만큼, 십 퍼센트만큼 할인은 됐으니까 빼줘야죠. 그쵸? 그러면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일 점 이 에이로 이렇게 앞으로 묶어주면 일 마이너스 영 점 일이 되거든요. 그러면 영, 일 마이너스 영 점 일은 영 점 구니까 영 점 구 곱하기 일 점 이 에이 원이 되는 거예요. 자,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할인 후 가격은 원래 정가에서 영 점 구만큼 곱한 게 이제 할인 후 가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랬을 때 팔았더니 한 개당 이익이 이천 원 이상이래요. 자, 영 점 구 곱하기 일 점 이 에이 이렇게 팔았더니요. 이익이 이천 원 이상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익이란 건 뭐예요? 원가에서 이천 원 일 더 이익을 얻었다는 거죠. 이거 이상으로, 이상이래요. 자, 이익이 이것보다 이렇게 판 게 더 많거나 같다라는 거죠. 자, 이해되시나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식을 세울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가방의 원가, 원가는 최소 얼마입니까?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 부등식 한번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영 점 구 곱하기 일 점 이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십팔, 이렇게 일 점 구팔, 그쵸? 일 점 영팔 에이는 A 플러스 이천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러면 좌변으로 넘겨줄게요. 이건 일 에이죠, 그쵸? 그러면 일 점 영팔 에이 마이너스 일 에이는 영 점 영팔 에이가 되죠? 이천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자, 영 점 영팔은 백분의 팔이니까 A는 이천에다가 우리 역수 팔분의 백을 곱해주면 되죠. 그쵸? 그러면 사, 이, 팔, 사, 이, 팔, 사, 오십, 그쵸? 이 약분되고 그러면 A는 이만 오천 이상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가방은 최소 이만 오천 원보다 같거나 크다라는 거죠. 그쵸? A는 이만 오천 이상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원가는 최소 얼마입니까? 적어도 이만 오천 원이다. 이상이니까, 그쵸? 라는 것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해되셨나요?